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후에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생명의 떡이다, 이런 말씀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먹고도 죽었지만 내가 너희에게 주는 이 떡을 먹는 사람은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셨어요. 그 말을 들은 제자들이 야, 이 말씀 참 어렵다. 누가 능히 이 말씀을 받아듣고 이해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때로부터 제자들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떠나가요. 그리고 더 이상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열두 제자에게 물으세요. 너희도 가려느냐? 이렇게 물으세요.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사온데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신 줄 우리가 알고 믿었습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대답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뭘 알았어요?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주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알았다고요. 두 개를 알았어요. 근데 말씀에 보면 우리가 라고 나와요. 이 사실을 알았던 주체가 누구냐면 제자들인 것처럼 표현하고 있어요. 제자들이 알았던, 고백했던, 깨달았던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는 거예요. 베드로가 마태복음 십육 장에 가면 아주 대단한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칭찬하셨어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것을 내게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이 누구시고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믿음을 갖게 된 것이 베드로 자신의 실력이나 자원이나 베드로 속에서 나온 결과물이 아니라는 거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네가 그 자리에 이르게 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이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베드로가? 베드로 실력이 아니라 예수님이 은혜를 주셔서 선행된 은혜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주는 거룩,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알고 믿었습니다 라고 자기네들이 고백하지만 사실은 자기 것이 아니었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지금 모습은 제자들이 잘해서, 제자들이 실력이 있어서, 제자들이 똑똑해서, 제자들이 그럴듯해서 이 모습 이대로 제자들의 모습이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끌고 오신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제자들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다. 바꾸어 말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 모습 이대로 있게 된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곳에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고 우리가 한 몸 공동체를 이루게 된 것은 내 실력이나 아니면 운이나 내 자원이나 내 어떠함이나 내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잘 배워서 나는 이만큼 제대로 된 삶을 살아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결과로 주어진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무조건적인 은혜로 지금 내가 여기까지 오게 됐다, 그 말인 거예요. 여러분 아멘이시죠? 우리가 뭔가를 잘하고 똑똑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목사입니다. 제가 뭐 믿음이 좋아서 목사가 됐을까요? 제가 여러분들보다 똑똑해서 목사가 되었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불러주신 은혜, 그것밖에는 대답할 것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의 지금 현재 모습 그대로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불만족스럽고 불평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행되어진 은혜를 생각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적합한 것으로, 최고의 것으로 주셨습니다. 이렇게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뭐라고 부르시냐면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이라고 말해요. 아버지께서 제자들을 예수님께 주지 않으셨으면 제자들은 지금 여기 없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에베소서 말씀처럼 창세전에 우리를 먼저 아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 은혜, 그 은혜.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습니다. 아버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제자들이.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말씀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니까 그 말씀을 제자들이 듣고 아, 예수님이 메시아구나. 제자들은 어리석고 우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인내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그들에게 믿음이 생길 때까지 가르쳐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그러니 어느 순간에 제자들은 말씀을 통해서 아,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분이시구나. 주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왔다라는 사실을 알고 믿게 되었다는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지 예정된 은혜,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을 포기하지 않고 가르쳐 주시고 일러주신 예수님의 그 두 은혜. 그래서 은혜 위에 은혜인 거예요. 세상과 비교하면 열한 명은 너무 보잘것없고 작고 초라한 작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주님의 눈에는 어떻게 보입니까? 너무 소중하고 귀해요. 왜 예수님의 눈에는 이 열한 명이 소중하고 귀할까요? 이유가 있다면 뭐 때문이에요? 복음을 가졌다는 이유 하나밖에 없어요. 복음을 가졌고 이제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구원과 영생을 전해줄 수 있는 유일한 통로는 누구밖에 없어요. 이제는 이 열한 명밖에 없어요. 예수님은 이제 어디 가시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아버지께로 가시니까 말씀으로 훈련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고 알고 믿었던 열한 명 외에는 준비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복음을 가졌고 이 복음을 전해서 세상으로 하여금 구원을 얻고 영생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는 제자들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의 기도의 핵심은 보전이에요. 보전. 여러분, 보전을 다른 말로 다른 번역의 성경으로 찾아보면 이겁니다. 보호하고 지켰다는 거예요. 보호하고 지켰다. 단순히 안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악한 사탄으로부터, 죄로부터, 세상으로부터 보호하고 지켰다 라고 말합니다. 십이 절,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전하고 지켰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동안 하신 일이 뭐였다고요? 제자들을 보존하고 지켰다고요. 아까 요한복음 육 장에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입니다. 이거 뭐 한 거예요? 예수님이 보존케 해주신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남은 거예요. 바른목양교회가 보존되어야 될 이유가 있다면 뭘까요? 교회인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호하고 지켜야 될 당위성이 있다면 뭐겠습니까? 세상으로부터, 핍박하는 사람들로부터, 죄로부터, 이 세상의 문화로부터, 세속적인 가치로부터 어떻게 우리가 보호를 받고 지킴을 받아야 되냐고요. 교회가 보호를 받고 지킴을 받을 수 있어야 되는 이유는 하나예요. 복음을 가졌다는 이유밖에는 없어요. 가졌다는 것, 안다는 것, 그것만으로 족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복음을 가졌어요. 그러면 내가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야죠. 복음을 살아야죠. 그리고 그 사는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이 지금 지킴을 받고 보호를 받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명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주시다, 예수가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전하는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요, 제자들은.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호하고 지켜달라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명 때문에 기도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보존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